자, 안녕하세요. 오늘 어 이제 당분간 솔랭사관학교가 방학식에 들어갑니다. 다시 재충전해서 어떻게 돌아올지 조금 고민을 해본 뒤에 다시 돌아올 거고요. 근데 이렇게 끝나면은 조금 아쉽잖아요? 아쉬우니까 여러분들이 여태까지 제 솔랭사관학교를 잘 보셨는지 여러분들의 한번 LOL의 기본 지식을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너무 떨리고요. 아, 이거 내가 하고 싶은데. 이제 이 컨텐츠들은 한국이스포츠아카데미 쪽에서 제작에 도움을 많이 주셨고요. 이제 본격적으로 시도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대망의 첫 번째 문제 갑니다. 상대 원딜이 아펠리오스인 경우 땡땡을 보고 정글 leash 여부를 알 수 있다. 땡땡에 가장 알맞는 것을 고르시오. 자, 표정, <laughs> 표정. 일 번 무기의 종류, 이 번 총알 개수, 삼 번 표정, 사 번 아이템 종류. <laughs> 아펠리오스만의 장점이 뭘까? 그거를 한번 유심히 생각해 보시면 알 수 있습니다. LOL을 안 하신 분들도 알 수 있다. 왜냐? 방송을 수도 없이 봤을 수도 있기 때문에. 식은땀 보면 알 수 있다고? 뭐 그럴 수도 있죠. 나쁘지 않네. 나쁘지 않은 관찰입니다. 자, 땡! <laughs> 누가 있어? 누가 일, 삼 번 했어? 정답은 바로바로 이 번이었습니다. <laughs> 이 번 문제로 갑니다. 전령 최초 등장 시간과 부활 시간은 각각 어떻게 되는가? 일 분, 칠 분 삼십 초, 부활 시간은 오 분. 이 번, 팔 분 삼십 초, 그리고 오 분. 삼 번, 팔 분, 부활 시간은 육 분. 사 번, 팔 분, 오 분. 어? 이거는 막 안 올라오는데? 이거 님들 진짜 시험에 임하는 마음으로 검색하시면 안 됩니다. 찍는 것도 하나의 스킬입니다. 베끼래. <laughs> 야, 베껴. 야, 다른 사람. 야, 답안지 다 쓴다. 채팅창에 답안지 쓴다. 답안지 베껴 베껴. 정답은 삼 번이었습니다. 자, 팔 분 리젠에 육 분의 부활 시간이 있습니다. 이번 시즌에 top적으로 힘을 주게 되면서 부활 시간이 생기고 더 빠르게 리젠되도록 바뀌었죠. 그래서 팔 분과 육 분이었다. 아, 너무나 아쉽고 삼, 사 번에서 헷갈리신 분들 여섯 분이나 계셨네. 아, 까비. 다음 문제는 꼭 맞추시길 바라겠습니다. 아, 메롱 인형님.
메롱 인형.
교장 선생님 지금 화났어요. 자기는 못 먹는 거 계속 뿌린다고 저거. 와. 자, 삼 번. 다음 중 파이크가 절대 하면 안 되는 행위를 고르시오. 아군을 믿는다. <laughs> 어허, 절대 하면 안 되는 행위예요, 님들. 국어 게임입니다. 국어 게임 아시겠어요? 파이크 강의를 했을 때 나왔던 중요한 포인트입니다. 감성적으로 하면 안 됩니다, 님들. 진실을 보세요. 진실은 단 하나. 답은 하나입니다. 아, 뭐야. 일 번 왜 이렇게 많아? <laughs> 일 번.
일 번 뭐야? 경품 필요 없어. 내 소신 발언하겠다. 이런 거죠. 요즘 서포터들의 민심이 이렇습니다. 정답은 삼 번이었습니다. 그림자검 활성화 상태에서 렌즈를 돌리면은 시야를 먹을 수 있는 시간이 오히려 깎입니다. 그림자검을 먼저 터트린 다음에 렌즈를 돌리는 게 시야 장악에 굉장히 유리하다. 아, 블락입니다님.
블락입니다.
진실은 일 번. 진실은 삼 번이었습니다. 진실은 삼 번이에요. 아시겠어요? 여러분들의 소신 발언 잘 알았고요. 하지만 아군을 믿어야 됩니다. 아시겠어요? 솔랭사관학교에서 매드라이프 교수는 땡땡을 이 화에 걸쳐 강조했다. 땡땡은 무엇인가? 일 번 멘탈, 이 번 체력, 삼 번 제어와드, 사 번 챔피언폭. 이거는 솔직히 영상을 좀 봐야 알 수 있어요. 이거는 나도 좀 긴가민가해. 솔직히 이거는 나도 답이 기억이 안 나. 여러분들 거 보고 맞출게요 그냥. 솔로 랭크 하시는 분들께 굉장히 중요한 덕목 중 하나입니다. 근데 진짜 정답 뭐냐? 잠깐만요. 그 시험지 내신 분께 좀 여쭤볼게요. <laughs> 잠깐만. 일 번과 삼 번 팽팽합니다. 근데 나도 삼 번 같긴 해. 아, 삼 번 같은데? 잠깐만요. 근데 멘탈도 좀 중요해. 왜냐면은 제가 방송할 때 누누이 말씀드리거든요. 멘탈이 중요하다. 하지만 멘탈 잡아서 어떡해? 게임 이깁니까? 이길 수도 있어. 하지만 실질적, 물질적으로 중요한 게 뭐다? 제어와드다. 맵가리개 왜 켜졌어? 맵가리개 켜졌죠? 왜 켜졌냐? 제어와드 깔라고. 어? 맵이 이렇게 까맣잖아. 어쩌라고. 제어와드 깔아야 됩니다. 아시겠어요? 정답은 삼 번이었습니다. 와, 일 번이 되게 많아. 체력이 왜 중요해요? 운동해야 돼. LOL 하려면 이제. 와, 대박 사건. 사 번은 뭐야? 챔피언 폭. 이분은 일부러 하는 거 같은데 이거? 이거 일부러 하는 거 아니야 이걸? 이거 일부러 이분 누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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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어와드.
제어와드밖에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뭐지? 일부러 하셨어요? 이거 어떻게 했지? 자, 정답은 제어와드였습니다.
이걸 걸리네.
와. <laughs> 신들의 장난이고 운명의 장난 뭐야 이거? 아이디가 제어와드야 뭐야 이거? 다음은 오 번 문제 갑니다. 아브실은 훌륭하다. 판테온 편에서 매교수님은 서폿과 정글이 아군 미드와 함께 상대 미드를 공략하는 전략을 땡땡으로 비유했다. 땡땡은 무엇인가? 일 번 피타고라스 전략, 이 번 삼각김밥 전략, 삼 번 삼각편대 전략, 사 번 이 인 삼각 전략. 피타고라스 뭐야 이거? <laughs> 피타고라스. 자, 이거는 정말 중요해요. 서포터 분들이 미드 갱을 갈 때 로밍을 간다 하죠. 보통 갱은 정글러가 하니까. 그거를 이렇게 했을 때 성공률이 올라가고 최소 점멸을 빼는 그 전략 과연 무엇일까요? 제가 프로 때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했던 정답입니다. 바로 정답까지 삼 초 남았습니다. 이 초, 일 초, 땡. 이 번이었습니다. 여기부터는 솔직히 좀 방송을 봐야 알 수 있거든요. 여섯 번째 문제 갑니다. 문제 총 이제 세 문제 남았어요. 매교수에게 물어봐 코너에서 매교수는 사, 오 레벨쯤에 쓰레쉬, 파이크, 바드 같은 챔피언이 퍼블을 먹었을 때, 선취점을 먹었을 때 이 신발을 사는 것이 좋다고 강의했다. 이 신발은 무엇인가? 버디버디 신발.
자, 어떤 신발인지 모를 수도 있으니까 알려드리자면은 이제 일 번 버디버디 신발은 뭐냐? 신속의 장화라고 이속이 기본 이 티어 신발보다 조금 빠르면서 둔화 효과 감소가 있고요. 기동력의 장화는 여러분들이 아시는 것처럼 이동 속도가 비전투일 때 겁나게 빠른. 삼 번은 씨씨 감소가 있는 장화이고요. 사 번은 물리 데미지, 에이디 데미지를 감소시켜주는 신발입니다. 자, 여기서 서포터는 과연 어떤 특색의 신발과 잘 맞는지, 그리고 쓰레쉬, 파이크, 바드 같은 이 챔피언들의 공통점, 공통점을 생각하시면은 정답을 알 수 있습니다. 정답까지 이 초 땡! 로밍에 특화된 이 챔피언들 과연 펍을 먹었을 때 무슨 신발을 사는 게 좋을까요? 바로바로 기동력의 장화였습니다. 아, 그래도 이번에는 집중되어 있네요. 어? 이제 그분이 없네. 어, 그분이 없어요. 나름 아쉬, 나름 아쉬운데 이거. 자, 정답은 이 번. 자, 왜 나만 당첨 안 돼? 라는 생각을 버리시면 당첨이 될 겁니다. 자, 마오카이가 W로 상대를 묶은 뒤 Q 스킬의 방향으로 알맞는 것은 일 번 연계 씨씨 스킬을 사용하는 아군 쪽으로 쓴다. 이 번 가장 가까운 타워 방향으로 쓴다. 아, 삼 번 상대 챔피언 쪽으로 쓴다. 아, 사 번 미니언 쪽으로 쓴다. 솔랭사관 학교를 안 봤다 한들 그냥 LOL에 대한 지식이 기본적으로 높다거나 뭐 대회를 엘씨케이를 많이 보셨다거나 하시면은 기본적으로 알 수 있는 상황입니다. 상황마다 다르다고요? 솔랭사관학교에서 언급했던 그 상황에 생각해보시면 됩니다. 제 솔랭사관학교 오 인 랭크를 자주 돌리시는 분들의 피드백으로 들었던 거거든요. 마오카이의 세나 조합을 하셨는데 마오카이의 Q를 세나 W를 안 맞게 쓰셔서 그때 기억이 납니다. 그래가지고 그때 뭐라고 했냐, 바로 정답은 일 번이었습니다. 연계 씨씨 스킬을 사용하는 아군 쪽으로 쓰는 게 정답이었다. 그때 조합이 세나와 마오카이였기 때문에 일 번이 압도적으로 맞네요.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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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부러 틀렸어. 일부러 틀렸어. 이 문제는 약간 찬반 논란이 많네요. 제 솔랭사관학교 영상을 보시면은 알 수 있었던 문제였기 때문에 논란 종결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대망의 마지막 문제. 솔랭사관학교 아보실은 훌륭하다 사연 모집 중 느린별 조교가 신청자분들에게 돼지바를 땡땡개 선물한 적 있다. 몇 개인가? 야, 너무 어려워. 뭐야 이거. 찍어 그냥. <laughs> 찍어. 자, 대망의 여, 여덟 번째 문제는 치킨이 걸려 있습니다. <laughs> 어떻게 하냐고요? 주의 깊게 보셨어야죠. 나도 몰라 근데. 자, 이거는 돼지바를 어떻게 선물하게 됐냐? 어, 이거는 영상을 업로드 중에 LOL이 패치가 돼가지고 이미 제보를 받았는데 다 날라간 적이 있어요. 그 신청자분들께 사죄를 드리고자 돼지바를 선물하신 적이 있습니다. 근데 그때 신청하신 과연 댓글은 몇 개일까? 그거를 생각하시면 됩니다. 협찬이냐고요? 아닙니다. 그냥 사비예요. 와, 대박 사건. 자, 정답은, 오, 이거 좀 나쁘지 않은데? 자, 정답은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사 번이었습니다. 와, 굉장히 많이 뿌리셨군요. <laughs> 그때 댓글이 백십칠 개가 있었기 때문에 느린별 도구님께서 지갑에 출혈이 생겼습니다. 자, 이 삼십이 분 중에 서른두 분 중에 치킨을 가져갈 자는 두구두구두구. 아, 뭐라고 이거. 축하드립니다. <laughs> 축하드립니다. 이 치열한 문제를 또 성공하셨네. 이 경쟁에서 이 당첨을 하고 이 당첨에서 여기서 또 당첨이 됐어. 와, 대박. 이거는 쉽게 할 수 없다. 자, 이렇게 총 여덟 문제가 끝났고요. 한국 e스포츠 아카데미의 협찬으로, 음, 같이 만들어지고 제작해, 제작된 솔랭사관학교는 다, 잠시 방학에 들어갑니다. 방학 숙제가 제일 중요한 거 아시죠, 님들? 어, 땡가땡가 놀, 놀지 마시고 게임만 하지 마시고 여름방학 이벤트 그것만 하지 마시고 꼭 LOL 단련 하시고요. 음, 이렇게 오늘까지 참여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다음 계약, 음, 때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까지 매드라이프였고요. 본 영상은 한국 e스포츠 아카데미의 협찬으로 같이 제작되었음을 알립니다. 자, 그러면은 여기까지. 안녕. 안녕. 방학 시작.